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운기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속어 논란과 관련해서 대통령실이 이번 사건의 본질은 비속어가 아니라 한미동맹 폄하라고 규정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동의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대통령이 그렇게 말하지 않았다고 하고 또 본질이 이렇다 하니 어쩌겠습니까? 다만 나라를 대표하는 대통령이 외국 지도자들이 대거 모여있는 그런 자리에서 비속어를 썼고 그래서 국민들 마음과 자긍심에 손상을 입혔다면 최소한 이 부분에 대한 유감 표명은 해야 하는 것 아닌가 싶은데요. 백운기의 시사 일 번지 출발합니다. 네, 오늘 함께할 네 분 패널 소개하겠습니다. 김유정 전 민주당 의원, 손금주 전 민주당 의원, 천하람 국민의힘 혁신위원, 그리고 천하람 혁신위원 친구 <laughs> 전 국민의힘 상근 부대변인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아유, 제가 신인규 변호사를 친구라고 말할 수 있어서 자랑스럽습니다.
아,
저도 동감입니다.
<laughs>
<laughs>
저는 이런 친구들 보면 참 보기 좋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천하람 의원은 아까 인사할 때 보니까 신인규 변호사랑 같이 하니까 힘이 난다고 그러셨는데
네, 요새 이제 저희 당이 보면은 자꾸 가면 안 되는 길로 이제 가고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예, 예.
그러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나마 이제 그 거대한 물결에 함께 맞서 싸우고 있, 있는 이제 친구랑 같이 방송을 하니까 그래도 조금 힘이 납니다. 예.
자, 그렇게 또 국민의힘에 계신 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니까 먼저 말이죠. 지금 대통령실이 이번 사건의 본질은 비속어가 아니라 동맹 폄훼다, 이렇게 지금 규정을 했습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서 대통령실이 이렇게 딱 규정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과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지금 정리를 한 것 같습니다. 사과를 안 해도 될까? 일단 바이든이냐 날리면이냐 하는 것은 좀 차차 뭐 정리가 이제 되겠죠. 확실한 것은 뭐 고발도 하고 그랬으니까 진실이 밝혀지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어찌됐든 이 새끼라고 하는 부분은 김은혜 홍보수석이 그때 당시에도 인정을 했던 부분이고 지금은 뭐 그것도 아니라고 하는 말도 나옵니다만, 그다음에 쪽팔려서 이런 표현들을 과연 우리 대통령 입에서 우리가 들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어요. 그 얘기 들은 순간 많은 국민들이 놀랐을 거고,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옵니다만은 맨 처음에 이게 보도가 됐을 때 바이든이라고 들었기 때문에 놀라서 보도를 한 거지 바이든이라고 만들어서 보도를 했을까 하는 것이 좀 상식적인 접근이 아닌가 싶어요.
네, 맞습니다. 일단 제가 봐도 제, 그러니까 정, 어, 상식적인 접근 이런 거죠. 아, 이렇게 좀 거친 표현 사용해서 국민들 놀랍게 해드려서 송구스럽다, 유감이다라고 말씀하고 정 엠비씨의 자막을 문제 삼고 싶었다면은 아, 이게 굉장히 외교적으로 문제가 될 만한 일인데 조금 더 신중하게 그 뭐 예를 들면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나서 이거를 좀 해줬으면 좋지 않았겠느냐, 이런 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 이 정도로 얘기를 하면 모를까. 여기에 대해서 뭐 고소고발을 하겠다, 뭐 엠비씨를 항의 방문을 하겠다, 이건 너무 나간 것 같다고 생각하고요. 게다가 저희 당이 그 엠비씨의 체급을 너무 많이 키워주고 과대평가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그 주영진 앵커인가요?
예.
에스비에스에서 하시는 분도 나와가지고 아니 우리가 엠비씨 자막 보고 따라 쓰는 게 아니다. 그 수많은 언론사들이 다 자체적인 판단에 따라 가지고 하는 건데 마치 지금 엠비씨가 뭐 언론의 선봉장인 것처럼 엠비씨가 자막 쓰면 모두 다 따라가는 것처럼 저희 당이 프레임을 잡고 있는데 굉장히 잘못된 프레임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엠비씨만 그렇게 지금 꼭 집어서 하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김유정 의원은 뭐 주유소 습격 사건 뭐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런 걸 수도 있겠고요. 특히 윤석열 정부가 과거 엠비 정부 사람들 거의 그대로 뭐 제이 엠비 정부 시즌 투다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하고 있는데 이제 과거에 뭐 광우병 뭐 시위 사태나 이런 거 하면서 뭐 그때 그 추억들을 지금 소환하고 있는 것 같은데 피디수첩의 보도랄지 이런 얘기 때문에 엠비씨를 더욱 이제 잘 걸렸다 지금 뭐 이런 마음이 아닌가 싶은데요.
예.
그렇게 해서 억지로 될 일이 아니고 지금 대통령실이나 대통령의 지금 그 입장이나 주장을 보면 왜곡이나 조작했다는 건데 그 왜곡과 조작의 피해자가 지금 대통령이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이거를 지금 국민들이 이 얘기를 들으면 지금 화병 나서 다 쓰러질 지경인데 청심환 다 먹어야 되고요. 그래서 대통령이 초장에 대통령실 옮길 때 군인들하고 싸웠죠. 그다음에 경찰국 만든다고 경찰하고 싸우죠. 야당과 싸우죠. 미국 의회 바이든 다 얘기했죠. 그다음에는 이제 국민하고 싸우는 건데 국민 상대로 이기는 대통령이 역대 있었습니까? 그리고 엠비씨뿐만이 아니고 그걸 다 공유했던 거고 동시에 다 공유한 거 아닙니까? 모든 언론사가. 그리고 그거를 또 이제 썼던 그 나머지 백사십여 개 방송과 또 신문 뭐 각종 언론 매체가 다 비슷한 패턴으로 각자 언론사 판단 하에 다 이 기사들을 썼던 건데 모두 다 비슷한 시각으로 썼단 말이에요. 그, 그 욕설이나 막말 그 얘기는 다 비슷하게 받아서 썼던 건데 그걸 가지고 왜곡이니 조작이니 이렇게 해가면서 엠비씨의 책임을 묻겠다? 이거는 뭐 누가 들어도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사과를 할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 송금주 의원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이거 사과가 필요한 사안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대통령의 어떤 사적 발언이든 공적 발언이든 그 발언의 결과로 이 외교적인 문제도 발생했고 국민들한테 굉장히 걱정을 입힌 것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사과를 하셔야 되는데 왜 윤석열 대통령 주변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윤석열 대통령한테 그 어떤 제안을 안 하는지, 그러니까 그 열다섯 시간이 지난 다음에 또 국내에 귀국했을 때 충분히 사과하면 될 일을 사과하지 않고 버티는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좋은 지도자는 자기가 잘못했을 때 빨리 사과하는 지도자입니다. 또 그보다 더 좋은 지도자는 자기가 잘못하지 않았다고 생각해도 국민들이 잘못했다고 지적을 하면 그걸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지도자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아무튼 이, 이분은 고집이 엄청 세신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저는 납득이 안 가요. 이 대통령이나 여당의 지금의 대응하는 모습들은 도저히 받아들이기 힘든 것이고 이 모습을 국민들이 어떻게 볼지 참 답답합니다.
고고고 아이디 쓰시는 분, 사과해야지요. 우리 국민이 바이든 아래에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런 의견 주셨고요. 김션진님, 에스 이 에이 엔 제이 아니면은 선진 이렇게 읽으면 되나요?
네, 선진인 것.
이런 의견 주셨어요. 백앵커님, 오늘은 윤 대통령 비속 논란 얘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비참해질 정도로 자괴감이 듭니다. 국가원수의 거짓말을 들으면서 앞으로 오 년을 살아야 하는 현실이 참담합니다. 칠십 년 동안 의식하지 못했는데, 아이고, 연세가 많이 있으신 분이네요. 남은 생에는 품격 있는 언어를 쓰고 마치려고 작정했습니다. 제가 이분 귀를 좀 어지럽게 해드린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얘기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이제 지금 대통령실에서는 일단 맨 처음에 국민들이 생각했을 때 막 대통령실이 고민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어떻게 풀까 궁금했죠. 그래도 어느 정도 예상하기로는 이제 돌아와서 심신을 좀 다스린 다음에 월요일 날 기자들에게 적어도 이 부분에 관해서는 좀 유감이다. 그렇지만 국격을 생각하고 또 외교라고 하는 그 중요한 무대인데 자꾸 이런 어, 지역 말단적인 것에 매달려서 순방 성과를 폄훼하려고 한다면 그건 좀 아쉽다. 이렇게 좀 얘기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했는데 전혀 뭐 진상을 밝혀야 된다라고 대통령이 좀 화가 난 것 같이 얘기하고, 그 뒤를 이어서 대통령실이 이건 뭐 엠비씨가 작정하고 동맹을 폄훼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만든 거고 다른 언론은 다 따라서 한 것이라고 이렇게 나오니 이건 막 우리가 잘못한 것 같아요. 지금 신인규 변호사.
예, 우선은 사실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게 국민들이 다 눈이 두 개씩 똑같이 있고요. 다 귀가 두 개씩 똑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청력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은 이것은 국민들이 다 이미 들은 거기 때문에 어떠한 해명으로 진실을 가리거나 호도하려고 해도 잘 안 됩니다. 그게 일단 중요한 것 같고요. 저는 지금 뭐 본질 바꿔치기라고 해서 지금 저는 좀 문제 제기하고 싶은 것이 이것이 그 지도자의 외교 무대에서의 품격이 해쳐진 거, 그거와 또 해명의 부정직성, 예를 들면 그 욕설 발언을 또 사람으로 들린다 이런 식으로 지금 거짓 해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인데, 이거를 갖다가 한미동맹을 폄훼하고 언론과 정치의 유착 프레임이다 이렇게 지금 바꾸려고 하다 보니까 마치 그 뺑소니 쳤을 때 운전자 바꿔치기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그래서 본질을 그렇게 바꾸려고 하는 것은 저는 대단히 부적절하다고 보고요.
윤리위 갑니다. 윤리위.
그리고 또 하나는, 아니 뭐 가도 상관없습니다.
<laughs>
또 하나는 그 이준석 대표 사건에서도 제가 그때 당시에 행위 책임의 비례 원칙을 지켜야 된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사고를 친 사람이 책임을 지는 구조가 돼야 그게 공정과 정의인데, 문제는 사고는 딴 사람이 치고 책임은 또 다른 사람한테 뒤집어 씌우거든요. 이걸 바로 이제 희생양 삼는 정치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준석 대표도 그렇게 됐죠. 지-, 조-, 그 진작에도 정진석 비대위원장이 문자 노출됐을 때 또 사진 기자를 고발하겠다 또 이렇게 나왔거든요.
예.
그럼 그것도 사진 찍은 사람이 잘못한 겁니까? 아니면 내부에서 윤리 가지고서 내통한 게 잘못된 겁니까? 그리고 지금도 엠비씨의 뭐 여러 가지 편향성이나 뭐 여러 가지 그런 유착 의혹도 저는 제기할 수 있다고 봐요. 근데 다른 면에서. 근데 이 사건을 덮기 위해서 그걸 갖다가 쓰니까 이거 국민들이 동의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매우 지금 부적절하고 잘못된 길을 너무 멀리 가고 있다. 저는 그렇게 평가합니다.
지금 보수 패널 두 분, 천하람 변호사, 신인규 변호사 두 분께서 다 국민의힘 여권이 잘못 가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데요. 이렇게 지금 규정을 한미동맹 폄훼라고 규정 짓고 엠비씨를 겨냥해서 지금 맹폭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언론 단체들이 비판하고 있습니다. 한국기자협회, 전국언론노조, 한국방송기술인연합회, 한국영상기자협회, 한국피디연합회, 현업 언론 육 단체가 오늘 긴급 공동 기자회견을 열어가지고 국익을 해치는 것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못하고 럭비공처럼 튀어나오는 대통령의 거친 언사지 이를 보도하는 언론이 아니다. 이렇게 지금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해명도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이제는 욕설도 안 했다고 한다. 홍보수석이 했던 발언을 그 다음날 대통령실이 뒤집는 꼬리에 꼬리를 무는 거짓말의 향연이 이어지고 있다. 조금 더 가면 대통령이 미국에 간 적 없다는 소리까지 나올 지경이다. 이렇게 지금 꼬집고 있는데 맨 처음에는 이제 바이든이냐 날리면이냐 이게 논란이 막 돼가지고 그런 말 한 적 없다. 날리면을 잘못 들은 거다라고 하니까 처음에 바이든으로 들었던 많은 사람들이 그래? 내가 좀 잘못 들었나? 뭐 요즘 뭐 바베큐 효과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그나저나 천하람 의원은 어떻게 들었어요?
네, 저도 처음에는 바이든으로 듣다가요. 하도 날리면이 맞다라고 주변에서 하니까 또 들어보니까 날리면으로 가끔 들리기도 해요. 근데 저는 그래서 제 청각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주어진 여러 가지 정황이나 논리적인 근거를 따져봤을 때는 바이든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 케이비씨와 유피아이가 조사를 한 여론조사가 있습니다. 이걸 한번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음, 윤석열 대통령 순방 외교 평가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이 여론조사는 구월 이십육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이틀간 전국 십팔 세 이상 성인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어, kbc 광주방송과 유피아이 뉴스가 조사한 겁니다. 자세한 것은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번 순방 외교 어떤 평가하십니까? 성공이다 십오 점 칠, 원만하다 십칠 점 이, 미흡하다가 칠 점 팔, 외교 참사다가 오십칠 점 육, 절반이 넘습니다. 성공, 원만한 외교, 비교적 긍정적인 평가를 한 것도 삼십삼 퍼센트 좀 넘는 거죠. 이걸 보면 일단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순방 외교에 대한 평가는 매우 국민들이 인색하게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대통령 발언과 관련해서 국민들이 어떻게 들었을까 궁금하죠. 바이든일까 날리면일까? 여기에 대해서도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자, 국민들의 육십일 점 이 퍼센트가 바이든이다 이렇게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통령실 해명대로 날리면이 맞다가 이십육 점 구. 공교롭게 지금 지지율과 비슷해요. 어떻게 보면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대통령실이 그렇게 나오는지도 모르겠어요. 지지하는 성향에 따라서 이렇게 듣고 저렇게 들은 것 같다라는 인식에서 출발하는 것 아닌가 싶은데요. 한 가지만 더 보죠. 지금 이걸 사실과 다른 보도로 동맹 훼손시켰다 이렇게 규정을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상당히 좀 시의적절한 여론조사 같은데 대통령실의 이런 입장에 대해서 공감한다가 삼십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 공감하지 않는다가 거의 두 배 가까이 되는 육십삼 점 육 퍼센트고요. 지금 여론조사에서도 바이든으로 들린다, 동맹 훼손 공감하지 않는다, 이번 외교 참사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자꾸 이렇게 가려고 하는 이유가 뭘까 궁금해요. 송금주 의원은 왜 그런다고 보세요?
저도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한 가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대통령께서 그 자기의 잘못에 대해서 잘못을 인정하는 태도를 갖지 못한 것 같습니다. 굉장히 고집이 센 분이죠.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가장 큰 거는 실수를 할 수 있어요. 사실 어, 정치를 오래 하지 않은 상태에서 대통령이 됐고 또 외교 무대에 갔기 때문에 사적인 공간에서 뭐 좀 잘못된 말을 할 수는 있는데 지도자가 실수를 하는 것은 용서를 하지만 거짓말을 하는 것은 용서를 못 하거든요. 대중이. 근데 대통령은 실수에 대해서 인정하고 사과하는 방식을 택하지 않고 본인이 그 팩, 팩트에 대해서 다시 바꿔버리고 거짓으로 대응하는 전략을 펴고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는 그 탓을 언론에 돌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문제는 굉장히 앞으로 윤석열 정권이 이 정권을 유지하는 과정에서도 굉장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신은규 대변인, 돌이켜보면 참 윤석열 대통령 사과에 좀 인색하다고 그럴까요? 그런 것 같아요. 처음에 대선 후보 때 전두환 발언 때도 개사과 논란도 있었고 사과에 좀 서툴다, 인색하다 이런 인상을 주는데 왜 그런다고 보세요? 검사 출신이라 그럴까요?
뭐 아무래도 법조인 출신이다 보니까 사과를 하면 인정하는 꼴이 되고 자백하는 게 된다 이렇게 생각해서 좀 직업적인 거부감이 있을 수도 있다고 보고요. 저는, 저는 무엇보다도 좀 민심이 좀 우스워, 우스웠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민심이 두렵다고 느끼거나 겁이 나면 이렇게 절대 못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선거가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 보니까 상당히 지금 민심을 가볍게 여기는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지금 여기서 밀리면 죽는다, 이제 이런 위기감이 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과하지 않겠다는 것이고, 또 기존의 엠비씨에 대해서 좀 안 좋은 감정이 많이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차제에 옛다 잘 걸렸다 <laughs> 이렇게 해서 엠비씨를 조금 한번 이 기회에 한번 좀 이걸 아까 이제 희생양 정치로 비유를 했는데 이번에 그래서 한번 좀 손을 보겠다라는 의지를 보이는 것 같고요. 저는 배현진, 박수영, 유상범 의원 같은 분들은 그 욕설도 사람으로 좀 듣는 굉장히 신기한 청각 능력을 보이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대통령실의 그런 체리따봉 문자나 이런 것들을 좀 갈구하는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글을 보내주고 계시는데요. 이은주님, 돌이킬 수 없는 게임을 시작하셨군요. 국민과 싸워 이기는 지도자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 저는 전략적으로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콘크리트를 잡겠다라는 판단이 있다고 보고요. 그러니까 사실 윤석열 대통령은 팬덤이 없는 정, 정치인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콘크리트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실제 있습니다. 그 사실은 방금 얘기했던 그 배현진, 뭐 박수영, 유상범 이런 분들이 하는 것도 다 그런 이유고요. 저도 방송에 나가가지고 이분들이 뭐 이엑스엑스가 없었다라는 거는 말도 안 된다 이런 얘기하면은 항의 문자 엄청 오거든요. 또 그분들이 주로 보는 이제 약간 유튜브 이런 데서는 이 사람이 맞다 이런 거를 이제 유통을 시키기 때문에 그 표심을 잡겠다라는 생각이 강한 것 같고, 여기서 그 베이스가 흔들리면 안 된다라는 전략으로 아 원래 보수 진영 지지자들이 엠비씨 별로 안 좋아하니까 각을 한번 세워가지고 진영 논리로 이걸 돌파하자 뭐 이런 전략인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티라노크왕님, 국민인데요. 사과 안 받을래요. 음, 좀 삐친 거죠. 어, 전용우님인가요? 와이오엔지유엔. 잘못을 인정 안 하고 뒤로 숨는 자한테 왜 사과하라고 요구합니까? 싫다는데. 그레이프 마이 쓰시는 분, 너무도 명확한 사안인데 왜 이런 공방이 가능한지 신기합니다. 글쎄요, 우리 백운기 시사 일 번지를 찾는 분들이 지지하지 않는 분들이 더 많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여론조사도 그렇고 지금 전체적으로는 대통령실과 여권이 이거 해법 잘못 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여론이 이렇게 그 보여지고 있는 마당인데 대통령이나 대통령실은 그러면 국민들이 집단 환청에 시달리고 있다, 지금 이렇게 주장하고 싶은 건지 모르겠어요. 기본적으로 디제이께서는 인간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정치인도 실수할 수 있다. 그러나 실수했을 때는 빨리 인정하고 사과하는 게 가장 급선무다. 그게 가장 올바른 해결책이다. 이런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윤 대통령은 보니까 이 사과의 디엔에이 자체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거짓말과 궤변을 늘어놓는 거는 절, 정권 말기적 현상인데 앞으로도 사 년 반 이상을 우리가 지금 이 모습을 지켜봐야 된다고 하니까 국민들이 정말 억장이 무너지는 거죠.
네. 아까 신 부대변인 말씀하신 것 중에 아, 법조인이라서 <laughs> 그 사, 자백을 하는데 사과를 하는데 익숙하지 않다.
사과를 잘 안 한다. 예.
근데 그건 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요.
네, 물론 네.
법조인 출신으로서.
아니 뭐 법조인 출신의 뭐 정치인들 중에 사과 잘하는 사람들 많고 너무 지나치게 사과를 하다 보니까 뭐 좀 그것 때문에 불이익을 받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꼭 그거 그 문제는 아니고 이제 이제 검찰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이 어떤 잘못에 대해서 인정하는 거에서 익숙하지 않을 수는 있죠.
예.
근데 그거는 직업적인 문제라고 접근하면 안 되는 것이고 이 윤석열 대통령은 좀 그 정도가 너무 지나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존의 선거 과정에서도 그랬고 또 최근에 계속 불거져 나오는 부분들에 대해서 절대 본인의 실수를 인정을 안 하거든요. 또 그 이제 그 부인의 실수도 인정을 안 하잖아요. 근데 이 사안에 있어서는 정말 심각한 사안인 거죠. 모든 국민들이 이 사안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모든 국민들이 이 사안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팩트 확정을 해놓은 겁니다. 사실관계를 확정해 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 틀을 한번 뒤집어 보겠다. 그러면서 거짓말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털고 관리를 본인의 성향 때문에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고 가는 거예요. 이준석 대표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준석 대표를 처리하는 방식도 그냥 쉽게 털고 갈 수도 있는 문제인데 자꾸 이 문제를 계속 더 수렁 속으로 빠져들게 만들지 않습니까? 여권이 결국 수, 수렁 속에 빠져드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왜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건지 또 윤석열 대통령 주변에서는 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견제를 못하는 건지 전 납득이 안 가는 거죠.
왜 그럴까요?
일단 송금주 의원님 판사 출신이시라고 또 법조인 중에서도 판사와 검사를 나누는 어떤 <laughs> 아니, 농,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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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저도 요거 관련해서 한 말씀을
아니, 예.
얘기하면 됩니다.
아니 농담이고요.
드리려고 했는데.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그 어, 저는 이런 게 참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국민들 절대 다수가 사과해야 된다, 잘못했다라고 하는 거에서 이제 몽니를 부리는 모습을 보이고 나면은 어, 뭐 할 얘기가 사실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물론 대통령의 사과라는 게 간단한 문제는 아닙니다. 저희도 야당일 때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맨날 사과하라 그러면 뭐 민주당에서는 뭐 대통령 사과가 장난이냐 하고 서로 이렇게 티키타카도 하고, 사실 문재인 정부에서도 정권 말이 되기 전까지는 부동산 정책 실패라든지 뭐 다양한 부분에 대해서 사과 인색했던 것도 맞아요. 근데 이런 정도로 국민들이 봤을 때는 명확한 거에 대해서 저희가 사과를 안 하면 전 정부 탓하는 것도 이제 의미가 없어지는 것이거든요. 저는 또 그리고 엠비씨에 대해서, 대해서도 그런 겁니다. 저도 엠비씨에 많이 출연하지만은 엠비씨 썸네일 같은 것들, 유튜브 썸네일 같은 거 보면은 제가 봐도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좀 야, 편향돼 있는 거 같다라고 느낄 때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좀 터무니없는 상황에서 공격을 하게 되면 오히려 되게 엠비씨를 살려주는 꼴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 왜 이렇게 다들 전략적인 판단을 못 하시나 참 안타깝습니다.
저는 아까 손 의원님 말씀에 조금만 보태자면은 이게 지금 천하람 위원 말씀하신 대로 지금 민망하니까 엠비씨한테 화내는 격이다. 전 이렇게 보여서 부적절하다는 것이고요. 그 법조인들이 이런 게 있습니다. 저도 법률가지만은 저 사과 잘 하거든요. 근데 이제 어떤 차이냐면은 소위 이제 엘리트 의식이 강한 법조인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과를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하나는 법정에서는 사과를 하면 그게 인정하는 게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범죄 혐의를 부인하고 다퉈야 되는데 사과하는 순간 인정하게 되니까 의도적으로 사과를 또 안 시킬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디엔에이가 아직 조금 더 남아있는 거 아니냐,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립니다.
네, 저도 그렇게 이해했습니다.
네.
어떤 직업 가졌다고 그 사람이 꼭 그렇게만
네.
아, 그럼요.
하겠습니까?
그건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검사 출신도 있고 판사 출신도 있고 그런데 사람 따라서 다르겠지만 평생을 또 그렇게 훈련을 받고 살아온 입장에서 빚어지는 어떤 행동, 행태 그런 것도 무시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아니, 뭐 제 친구 검사들 많은데 항상 저한테 잘못했다고 합니다.
사과 잘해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문- 그 문제는 아니죠.
근데, 근데 정치인은 사과를 잘해야 되지 않습니까? 정치인은 사과를 해야 또
그렇죠.
그럼요.
지지율이 올라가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아,
네.
그러니까요.
본인이 아직도 검찰총장인 줄 알면 안 되죠.
네.
본인이 지금 어떤 위치인, 대통령이라는 위치가 그렇게 간단한 자리입니까?
오늘은 좀 일부가 빨리 지나간 것 같습니다.
네.
네, 전하는 말씀 듣고 이 부에서 이어가겠습니다.